밍웅밍웅 밍꼬빠.
안녕 꼬밍이들.
안녕 꼬밍이들, 밍꼬야 밍웅밍웅.
웅이의 밍웅밍웅.
오늘도 우리 꼬밍이들과 깔깔대고 깔깔대는
깨끗하고 깔끔하고 다양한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코너는요,
고민을 해결해주는 듣거나 말거나 함께 배우고 기억하는 기억해주세요.
지난 시간 친구들과의 실험카메라 정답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코너는요, 듣거나 오늘은 또 우리 꼬밍이들의 어떤 고민과 걱정이 왔을까요?
말거나. 오늘도 역시 듣거나 말거나는 본인 선택.
첫 번째 사연입니다. 보덕이님께서 보내주셨네요. 어떤 친구가 제 뒷담을 까서 카톡 상매에 사과하라고 써놨는데 계속 안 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결사는
누구?
꼬꼬.
꺼져! 직접 얼굴 보고 말하세요. 나도 못하지만. 듣거나
말거나. 자, 두 번째 사연은 일곱 살 이연준님께서 보내주셨네요. 여자친구 사귀고 싶어요. 해결사는
누구?
밍밍.
뭐? 일곱 살? 듣거나 세 번째 사연입니다.
말거나.
이은채님께서 보내주셨네요. 이제 중학생인데 아직도 매운 걸 못 먹어요. 어떡하죠?
해결사는
누구? 발랄!
발랄.
먹지 마세요. 듣거나
말거나. 두 번째 코너는요, 실험.
카메라!
지난 시간에 친구들에게 실험 카메라를 했었죠.
네! 꼬마아이가 무거운 짐을 들어달라고 했을 때 친구들의 반응을 살펴봤는데요. 아주 다양한 반응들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둘이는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가 문제였는데요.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실험.
카메라! 아, 저기요. 저 이것 좀 저기까지 그 들어주시면 안 돼요? 과연 둘이의 반응은? 열라시카, 열라라, 노노노노, 네가 만나 뛰게. Oh no! 도와주기 싫어서 못 알아듣는 척 거짓말하는 둘이 형!
네, 도와주기 싫어서 못 알아듣는 척 쇼를 했네요.
음, 둘이답습니다.
맞춘 꼬밍이들 있나요? 맞추신 꼬밍이는 뼛속까지 밍꼬밍꼬밍.
민꼬 민꼬 밍! 세 번째 코너는요.
짧은 상황극을 통해 함께 배우는 시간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로 꼬밍이들의 지식을 up! Up! 시켜줄까요? 기억해 주세요.
주세요.
아, 칙칙해. 넌 왜 이렇게 어두운 색깔로만 칠해? 밝은 색으로도 좀 칠해봐. 자, 아, 음, 야! 안 덥니? 너 머리만 보면 아주 답답해. 머리 좀 묶어.
어?
야야, 저쪽 끝에 안 닦였잖아. 어? 왼쪽부터 시작해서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위, 아래, 위, 아래 꼼꼼히 닦으란 말이야. 아, 그럼 네가 닦으세요. 넌 왜 늘 양갈래야? 다른 머리도 좀 해봐. 나는 다른 머리 하면 사람들이 다른 사람인 줄 알거든. 뭐래? 쟤는 왜 저렇게 남의 잔치에 감노하라 배노하라 하니?
남의 잔치에 감노하라 배노하라 한다. 쓸데없이 남의 일에 참견한다는 뜻.
오늘의 기억! 남의 잔치에
감노하라 배노하라 한다.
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 없이 말로만 하는 참견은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뿐더러 기분만 상하게 한다고요.
그러니 밍밍이처럼 쓸데없이 참견하는 행동은 no no!
No, no!
기억해 주세요.
기억해 주세요.